이제 들어서면 포가 죽기 때문에 함부로 이거는 쥐약이 든 거예요. 이렇게 열면은 좌변을 가면은 초에서 훨씬 더 공격적인 형태라는 거죠. 이거는 지금 겹맞춰서 응수하겠다라는 건데 이거 안 잡습니다. 병 잡습니다. 왜냐하면 이 상을 살리면 바닥을 가기 때문에요. 마장이 먼저죠. 마장 한번 치고 응수가 나올 때 이렇게 들 수 있는데 보세요. 한 3수짜리입니다. 쓱 상이 나가면 상대는 빨리 쫓을 거예요. 이때 차 가지고 둡니까? 장군 포가 잡을 때 긴상 장군 외통수. 분명히 올 거야. 이게 딱 둬보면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아요. 뭘 둘지. 이거 옵니다. 이거 안 오면 답이 안 나와요. 이거 무조건 온다라는 거지. 넘어가겠습니다.